안녕하세요. 뉴스 읽어주는 뉴익타임즈입니다. 오늘은 도로 새누리당이 돼버린 자한당 플러스 유승민, 그리고 호남 기반을 잃어버리고 홀로선 안철수당, 마지막으로 손학규와 박지원이 손을 잡은 안철수 없는 국민의당으로 총선 구도가 어느 정도 완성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5.18 민주화 운동을 두고 80년에 있었던 무슨 사태라는 개념 없는 말을 해대면서 어설픈 흙수저 흉내나 내고 있는 공안검사 출신 황교안, 독재 타도는 개나 줘버려라, 나만 잘 살면 되지 하면서 쉽고 좋은 길만 밟으면서 승승장구해 왔으면서 이제 와서는 자신이 평생 쉬운 길로 가보지 않은 사람이라는 착란 상태에 빠져있는 황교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봐야겠습니다. 어제 황교안 자한당 대표가 종로에 있는 성균관대 앞 분식집에서 어묵과 떡볶이를 먹는 장면이 여러 매체를 통해 소개됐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떠올랐는데요. 반기문 씨는 사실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 이인제 씨만큼이나 평가받아야 하는 인물 아닌가요? 김대중 전 대통령님이 당선되는데 이인제 씨가 정말 큰 역할을 했었던 걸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이인제 씨가 경선에 불복하고 독자 출마하지 않았더라면 김대중 전 대통령님이 당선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때 이인제 씨가 보수 우파 쪽 표를 많이 갈라먹었었죠. 노무현 전 대통령님이 경선 과정에서 돌풍을 일으키는데도 이인제 씨가 어느 정도 역할을 했습니다. 이인제 씨가 노무현 전 대통령님 장인이 빨갱이라고 원색적인 비난을 하자 돌아가신 후에 결혼했고 눈이 안 보이셨기 때문에 어떤 운동을 얼마나 하셨는지는 알 수 없으나 혹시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아들, 딸 낳고 잘 살고 있는 부인을 제가 버려야 하겠느냐. 그런 아내를 버리면 대통령 자격이 있고 그대로 사랑하면 대통령 자격이 없다는 것이냐. 여러분이 판단해 주십시오. 만약 그렇다면 대통령 후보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당당히 말하던 장면이 전국적으로 불어온 노풍에 큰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기문이라는 인물이 없었다면 보수 우파 쪽에서 그렇게 쉽게 탄핵에 찬성할 수 있었을지 의문입니다. 물론 우리 깨어있는 시민들이 높이 들어올린 촛불혁명으로 인해서 이뤄진 탄핵이지만 반기문이라는 존재가 그 과정을 좀 더 수월하게 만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은 합니다. 반기문 씨가 입국하기 전에는 우파뿐만이 아니라 여러 연령과 계층에서 반기문 씨에 대한 기대가 높았습니다. 우파 쪽에서는 반기문 대 문재인의 구도로 어느 정도 팽팽한 구도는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들어온 첫날부터 자신이 지하철표를 잘 못 뽑는 건 뉴욕 지하철과 발권 시스템이 달라서 그런 거다라고 헛발질을 하더니 매스컴에 노출될 때마다 소소하게 실수를 해서 일주일이 되기도 전에 사람들이 저 양반 허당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었죠. 지하철표 못 뽑을 수 있습니다. 유엔 사무총장이 지하철 타고 다닐 시간이 있었겠습니까? 고위 공무원으로 바쁘게 살았으니 몰라서 실수했다. 그러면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토를 달지 않았을 겁니다. 외국 지하철이랑 시스템이 달라서 그랬다. 이렇게 대답한 순간 스스로가 덫에 빠지는 거죠.
지금 황교안이 돌아다니면서 하는 걸 보니 마치 데자뷰처럼 그 모습이 그려집니다. 본인이 흙수저라 힘들었다는 걸 강조하면서 라면 사 먹을 돈도 없어서 라면 국물만 사 먹었다라고 한 말이 화제가 되면서 진위 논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왜 황교안의 말에 물음표를 달기 시작했을까를 먼저 생각해 보면요. 분식집 앞에서 어묵을 먹으라고 했더니 어떻게 먹는 건지 당직자에게 물어보는 황교안 대표. 그 모습이 전파를 많이 탔습니다. 아니, 어묵도 어떻게 먹는지 모르는 부잣집 도련님이 정말 돈이 없어서 라면 국물을 사 먹었을까? 하는 의문이 사람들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겁니다. 그리고 경기고 나와서 대학 졸업하자마자 사시 패스해서 영감님 소리 듣던 사람이 고생을 해봤자 얼마나 해봤을까요? 황 대표가 자기는 평생 쉬운 길로 가보지 않은 사람이라고 강조했는데 독재에 저항하는 학우들을 팽개치고 공부에만 매진한 건 그렇다고 칠 수 있습니다. 그 뒤가 문제죠. 검사가 된 후에는 공안검사로 권력에 빌붙어서 민주주의를 원하는 학생들을 잡아 가두던 사람이 황교안입니다. 그러니 1980년에 무슨 사태 때문에 휴교를 했었단 소리가 나오는 것 아닙니까? 가짜 빨갱이 때려잡는 공안검사였던 황교안의 머릿속에는 1980년 5월 18일에 벌어졌던 민주화 운동이 단순히 무슨 사태로만 남아있는 모양입니다. 그런 사람 입에서 자기는 평생 쉬운 길로 가보지 않은 사람이라는 소리가 나오니 듣는 사람들이 기가 막힌 겁니다. 유승민이 거의 백기투항하듯이 손을 들었고 안철수도 국민당을 만들면서 총선의 구도가 어느 정도 구체적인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조용히 경선 준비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럴 땐 그저 조용한 게 최선입니다. 황교안의 종로 출마가 결정되면서 유승민이 불출마 선언을 하고 신당을 만들어서 통합하자라고 제안을 하지 않았습니까? 유승민이 원한 건 탄핵 반대 세력이라는 자신의 정치적 정체성이 들어갈 자리를 좀 만들고 싶었던 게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이미 통합 추진위가 가동되고 있는 데다가 유승민의 정치적인 입지가 단단한 것도 아니어서 결국 도로 새누리당 형태의 신당이 창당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자한당 입장에서는 유승민의 요구를 들어주는 건 박근혜 대통령을 여전히 지지하는 세력과 완전히 등을 돌리는 거라 실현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도로 새누리당에 플러스 이언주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탄핵에 반대했던 사람들 표가 좀 떨어져 나갈 것 같습니다. 여기에 비례표를 노리고 있는 친박 세력들이 또 있긴 합니다. 정상적인 세력이라고 말하기엔 좀 그렇지만 가져갈 타깃이 확실하니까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김문수 플러스 전광훈, 그리고 둘로 갈라진 홍문종과 조원진 세력이 박근혜가 한 말씀 내려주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파표가 갈갈이 찢어지게 생긴 건데요. 그렇다고 저 세력들이 모두 한 지붕 아래 모이기엔 탄핵 사태로 인한 갈등이 너무 깊게 남아있고 박근혜 대통령이 아직도 어느 정도 지지세를 가지고 있는 게 보수 분열의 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홍문종, 조원진, 그리고 김문수 같은 경우에는 유승민과 함께 하는 것보다는 박근혜가 좋은 사람들이라고 한마디 해주는 게 표를 얻는 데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이런 극우들이 만약에 국회에 입성해서 교섭단체를 만들 정도로 표를 얻는다. 그러면 정말 대한민국 정치 수준이 우습게 됩니다. 어느 나라나 극우 세력이 국회에 들어올 수는 있지만 건강한 사회라면 교섭단체가 될 정도로 표를 주지는 않으니까요. 참고로 우리나라는 20명 이상의 의원이 있는 정당은 교섭단체가 될 수 있습니다. 각자 다른 정당이라도 4+1 협의체의 4처럼 비교섭단체 여럿이 모여서 교섭단체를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제일 오른쪽에 갈라진 세력들로 극우들이 몰려 있고요. 그 살짝 왼쪽으로 본인은 중도라고 주장하지만 우파 쪽으로 한 걸음씩 점점 다가가고 있는 안철수가 있습니다. 당 색깔도 주황색을 들고 나왔더라고요. 10일에 창당 발기인 대회를 했는데 정말 놀라울 만큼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 왼쪽으로 손학규와 박지원이 힘을 합해서 호남 통합신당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빠진 국민의 당입니다. 언뜻 복잡해 보이지만 복잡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도로 새누리당, 그리고 호남 없는 안철수당, 거기다 안철수 없는 국민의당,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겠습니다. 민주당에서 표정 관리 좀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황교안 대표의 앞으로의 활약 좀 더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